오빠, 오빠, 야가 날지를 못해. 응? 폴짝폴짝 조금씩밖에 못 날라. 내가 한 10분은 지켜봤거든? 그리고 얘보다 조금 큰 애들이 나뭇가지 위에 내 머리로 왔다 갔다 막 얼마나 짖어대는지. 얘가 분명히 새끼인가 봐. 다 큰 새끼인데 날지를 못해. 참 희한해. 그리고 내가 있지, 참말로. 이따가 봐봐. 그, 저기, 까마니까 만지지도 못하겠고 너무 새가 크잖아. 그러니까 내가 만지지를 못하겠더라고. 그렇지, 애미가 거기서 지켜보고 있는데 내가 데리고 오면 어떡해. 안 되지. 그래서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, 줘봐. 저 정도밖에 못 날라. 이 오빠가 옆에 있었으면, 줘봐. 저기서 있지. 아주 난리도 아니야, 난리도 아니야. 얼마나 막 깍깍 짖어대는지 몰라. 그리고 있지. 저 나뭇잎들을 저렇게 툭툭 잘라서 저게 뭐 나를 쫓으는 거지, 그지? 어. 자기 새끼 옆에 가지 말라고. 어우, 저렇게 참 웃겼어. 음. 얘는 울음소리도 조그마. 새끼는 새끼인데 덩치가 크니까 못 만지겠어. 그리고 아까 내가 어, 아유, 저봐, 저 빵을 내가 먹으려고 산 거, 그 빵을 좀 떼줬는데, 어머, 근데 있잖아. 응? 그 빵을 받아 입에 물어. 어머, 낯을 안 가려. 그게 희한해. 그러더니 먹질 않고 도로 떨켜. 어, 저기, 저, 어디 갔지? 어, 여기, 이놈들. 이놈들이 막 내 머리 위를 날아다니면서 저, 저 땅에 있는 애를 내가 건드릴까봐 막 위협하더라고.
아우, 내가 만약에 얘를 데리고 왔으면 지금 어떻게 목욕시키고, 저기, 저 정도 폴짝폴짝 뛰는 거 보니까 새끼는 새끼야, 그지? 응, 새끼는 새끼야. 그 날지를 못하게 날개가 아직 형성이 안 됐나? 날지를 못해. 음, 음. 이따가 내가 빵 떼주면 이게 입에 받아 입으로 칵 물긴 하는데 안 먹고 태 뱉어? 음, 저, 저 나뭇가지 왜 거기서 떨어졌나? 어떻게 됐을까? 그냥 저러고 있는 거 그냥 보고 왔는데 어떻게 됐을까? 찾길로만 나오지 않으면 괜찮은데. 내가 가까이 가는데도 음, 못 날라가. 날리기 연습하는 중인가 봐. 그냥 저만큼 폴짝폴짝 저 정도밖에 못해. 날개 하나가 잘못됐나? 그지? 이 오른쪽 날개가 좀 처졌지? 그지? 아유, 정말. 내가 데리다가 키워갖고 커지면 그때 사랑이 뭐냐. 자연으로 보냈으면. 아, 근데 안 돼. 내가 지금 유튜브 해야 돼서, 시간이 없어. 그리고 쟤 등치가 커서 무서워. 색깔도 까맣고. 음. 또 빵 주는 장면이 있는데, 지금 빵 주려고 내가 가까이 다가왔다. 그지?
오빠 여기서 내가 얘 빵 주는 거 봐봐. 빵을 이렇게 떼어주면, 아유, 저 떨어지겠다. 여기서 내가 빵 준다, 이제. 빵 주면 입으로 받아 먹진 않고 받아 물었다가 버려. 쟤네들은 뭘 먹지? 아이씨, 입에 받는 거 안 보였네. 입에 물었었는데. 두 번째 봐봐. 이 빵을 입으로 물었다가 그냥 저렇게 놓은 거야. 자, 봐봐. 저 봐. 입은 벌려. 아씨, 그걸 못 찍었네. 어? 어, 저렇게 물은데 너무 컸나? 너무 컸구나. 어, 조금, 조금 먹네, 묻은 거. 음. 쟤네는 잡식성인가? 벌레 그런 거 잡아먹고, 쓰레기통도 뒤져먹고 그러는데. 조금 맛있는 크림빵인데. 음, 저, 저 어미새들은 난리 났어. 깍깍 짖고 난리 났어. 자기 새끼 때문에. 음, 나 여기까지만 보고 더 있으면 애가 불안해할까봐 갔어. 더 끝까지 지켜보지 못하고 그러고 갔어. 어우, 나도 이제 자야지. 몇 시나 됐나? 오빠도 어, 잘 자요? 어우, 떨어지겠다. 나도 자야지. 어, 오늘 발목이 뚱뚱 붓는지 발목이 아파.
응. 지금 저만큼씩 연습하는가 봐. 나는 연습하는 건가 봐. 응. 저 정도. 그 발은 안 다쳤지. 지금 연습하는 건가 봐. 에이, 끝났다. 응. 가만있어 봐. 이게 어떻게 다시 자꾸 돌아가지? 응? 이게 첫 장면인데? 오빠, 오빠 안녕? 오빠 잘 자. 순이도 잔다. 여러분, 편한 밤 되세요. 저도 오늘은 잘게요. 새벽에 일어나서 작업해야지 또. 감사합니다, 여러분.